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세상은 말하네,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빛나는 외모, 화려한 차림, 그것이 우리의 가치를 정한다고. 사람들은 보이는 것으로 평가받는다네. 눈에 보이는 성공, 손에 잡히는 부, 그것이 우리의 삶을 규정한다네. 보이지 않는 마음의 아름다움, 진실한 감정은 다 어디로 사라졌나. 사람들은 묻곤 하네, 무엇을 가지고 있니? 얼마나 벌었니? 그러나 진정한 가치는 그 속에 숨겨진 마음의 깊이에 있건만. 받는 것으로 우리의 자리를 정하고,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가로 사람을 판단하는 세상이라면, 진정성이 사라진 세상이라면, 거짓된 미소와 거칠애만이 남은 세상이라면, 가난은 외면당하고 부유만이 환영받는 곳이라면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 보이는 것과 받는 것으로만 판단하는 세상이 아니야. 한 줄기 바람처럼 우리가 찾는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베풀 수 있는 것, 느낄 수 있는 것, 보이는 것 그 너머에 있는 받는 것 그 이상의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바로 마음의 그 깊은 곳에 숨겨진 사랑과 진실. 모두 다 알지, 세상이 보이는 것과 받는 것으로 우리의 가치를 평가할지라도 우리는 알고 있네, 진정한 가치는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는 것을. 보이는 것에 속지 않고 받는 것에 얽매이지 않는 그 진실한 가치를 우리는 다 알고 있다네. 우. 음.